자, 스타트 했습니다. 자, 10점 먼저 챔피언이 누가 될지. 자, 최강님이냐 나벨님인가. 자, 삼뚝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3뚝 3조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무슨 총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한 방 맞았고요. 자, 나벨님, 최강님 서로 긴장되는 순간. 자, 됩니다. 됩니다. 첫 번째 승자는 누구? 와, 최강님. 아, 새로운 저 챔피언이 등극할 수 있을지. 최강님. 자, 최강님. 자, 아, 서로. 아, 수류탄 하나 던지고요. 자, 갑니다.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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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떻게 될지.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서로 갑니다. 오, 1대1. 이 숨 막히는 순간. 자, 40점, 아니, 40, 찬스권 40개면 44만원이에요. 저, 우리 회장님께서 지금 20개 후원하셨고요. 초월이가 10개 후원하셨고, 자, 제가 5개 후원했고, 자, 저기 뭐야, 저, 뭐야. 아, 어지러워서 말도 안 나옵니다, 지금. 저기 뭐, 프로가 5개 하고요, 지금. 자, 40건. 자, 까르릉님, 자꾸 하지 마세요. 자, 매니저분들한테 화내게 하지 마세요. 자, 갑니다, 갑니다. 아, 슈야, 참어. 슈. 삼촌 봐서 참어, 슈. 초등학생이니까 좀 이해하자. 자, 이 매니저분들 너무 괴롭히지 마세요. 아, 준키로 내가 5개 줬어, 키로야. 너 오늘 45,000원 했다며. 48, 53개, 58개인가, 그럼? 키로야, 58개. 자, 3대1. 자, 최강님, 가나요? 자, 가나요? 가나요? 최강님, 가나요? 자, 가나요? 가나요? 아, 최강님. 자, 갑니까? 아, 갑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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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님! 최강님! 아, 나벨님, 나벨님, 질 수 없다. 자, 나벨님, 나벨님! 아, 나벨님이 또 3대2로. 아, 키로야, 내가 5개 줬어. 58개, 58개. 내가 5개 저거 너 수고했다고 내가 5개 줬어, 오늘.
키로야, 삼촌이 5개 줬다고 오늘 저 매니저 역할을 해서. 아, 일장 소콜라테님 안녕하세요. 자, 마지막 판은 제가 리빅, 자, 리빅 저거 전체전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우리 챔피언 결승전 40개 걸려 있습니다. 준키로 58개 적혔어. 잠깐, 은하가 아까 5개 줬으니까 8개. 자, 아, 4대3. 아, 챔피언이 누가 될지 진짜 긴장되는 순간. 자, 찬스권은 이거 2부 방송 때도, 아, 성자도 찬스권 5개, 45개가 됐어요. 자, 찬스권 45개가 됐습니다. 자, 6개. 성자 6개. 6개 저거 했으니까. 자, 45개가 됐어요. 자, 45개. 자, 1등, 8월달 1등 누구 과연? 8월달 1등 과연? 자, 45개가 됐습니다. 45,000원어치. 자, 배팅했어요. 배팅했어요. 무슨 도박장입니까, 이거 진짜? 자, 됩니까? 됩니까? 45개. 아, 5대3. 아, 나벨님이 또 역전을 했군요. 자, 챔피언이 지금 계속 <laughs> 토토하는 중. 자, 누가 될지. 자, 누가 될지 맞히나요? 5대4. 와, 미치겠네, 씨. 아, 지금. 아, 진짜. 아, 진짜 제가 지금 데스매치 한번 배우고 싶어요. 나 챔피언하고 나 저기 9월달에 한번 할게요, 그럼. 9월 1일 날 챔피언, 8월달 챔피언하고 한번 붙어보고 싶어요. 아, 잘하시는 분하고 한번, 내가 10대 0으로 깨져도 한번 하고 싶다, 진짜. 제가 챔피언님하고 한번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수 있겠습니까? 자, 9월달에 데스매치 챔피언, 2분 챔피언한테 제가 한번 도전장을 한번 내미겠습니다. 못하지만. 아, 또 준키루님이 3개 배팅했어요, 또. 자, 준키루님이 3개 배팅했습니다. 자, 55개. 자, 찬스권이 벌써, 자, 48개, 찬스권이 48개가 됐습니다. 야, 이거 대박인데, 이거. 자, 찬스권이 48개가 됐어요. 자, 순간, 순간. 아, 나벨님이 지금 2점 차로 승부하고요. 이게 무슨 토토도 아니고, 자, 오늘 토요일날 로또 저거 아닌가요? 이거 지금 48,000원. 자, 지금 몇 개죠? 48개라고 그랬죠? 48개 맞죠? 자, 48,000원이 됐습니다. 지금 48,000원이 됐어요. 자, 48,000원 후원하신 분들이 여러분들한테 48개를, 자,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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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국밥이 8개래요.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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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등 8월달 1등 가능하나요? 8월달 챔피언. 와우. 7대6. 뭐야, 씨. 아, 8월달 챔피언 누가 가능한가요? 라이언님, 델르, 그리고 아, 10개 추가, 10개 추가합니다. 동인주님이 또 10개 추가했어요. 58개. 자, 58개입니다. 동인주님이 58개. 자, 10개 추가됐어요. 동인주님이 오늘 30개 저 줄이는 건가요? 자, 동인주님이 오늘 30개. 자, 58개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이거 어떡하나요? 58개가 됐어요. 아, 이건 꼭 먹어야 됩니다. 58개예요. 이거 진짜 이거 1년치 거예요. 1년치 거. 6만원이 거의 다, 아, 8대 7입니다. 자, 올라갔습니다. 자, 올라갔습니다. 자, 7대 8. 자, 나벨님. 자, 최강님. 새로운 신자가 나올 것인가? 나벨님이 우승하실 것인가? 자, 챔피언이냐? 챔피언이냐? 어떻게 될 것이냐? 아, 나벨님. 자, 1.6 남았어요. 이거 떨리죠? 자, 떨립니다. 떨립니다. 자, 58개. 자, 58개. 자, 58개. 동인지는 58. 5개 더 추가. 5개 더 추가합니다. 5개 추가. 5개 더 추가해요. 63개, 63개. 자, 63개. 자, 33개 추가했어요. 동인주님이. 자, 33개, 33개. 자, 33개. 자, 됩니다. 63개. 와! 챔피언 나벨님!